반드시 진행시켜야만 한다.
거북이.
난 자라다.
지금부터 이 검 앞에서 단 한 발자국도 움직이지 않을 것이다. 누구라도 나를 지나려면 목숨을 내놓아야 할 것이다.
햄릿.
복수를 원하는 햄릿, 자신을 증명해야 하는 아더왕, 진행시켜야만 하는 거북이, 그냥 다 죽이고 싶은 로미오. 그들이 검을 두고 최후의 결전을 벌이는데 바로 그때!
나 이쁜 척하면 재수없지. 근데 나도 진짜 곤란하다. 난 이쁜 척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쁘게 태어난 건데. 그거를 남들이 막, 막 이쁜 척 한다고 그니까는 요랑이도 힘들어. 응, 응.
미안하다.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.